우리는 서로에게 힘이 됩니다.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고 또 누군가에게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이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함께 더 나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모두 예기치 못한 상황 앞에 서게 됩니다. 그때 중요한 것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용기입니다. 우리의 작은 힘이 모여 큰 변화를 이끌어갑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만드는 변화를 시작합니다. 가족이 함께 나누는 사랑과 실천으로 젊은 열정과 창의력을 더해 미래를 함께 준비하고 나누는 문화로 지역사회의 어려움을 함께 해결하고 나의 마음을 나누고 지속가능한 환경을 위해 행동하는 위기의 순간 함께 일어서는 힘. 우리는 연결됩니다. 우리는 나눕니다. 우리는 함께합니다. 서로 돕고 함께하는 논산. 지역사회의 따뜻한 연결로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개인의 힘을 모아 하나의 큰 변화로 함께라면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모두가 웃을 수 있는 행복한 도시, 우리의 논산을 만들어갑니다. 시민과 함께 자원봉사로 행복을 키우는 논산. 논산시 자원봉사센터.